안녕하세요. 대형 중고 화물차 매입 판매 전문업체 여부장트럭 여부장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마이티 3.5톤 2013년식 광폭 윙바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65만이고요. 슈퍼캡 골드 옵션 차량입니다. 나머지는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상기 차량이 지금 경정비를 보고 있고요. 지금 배기 쪽 이게 금이 가는 바람에 이쪽 그름이 많이 나옵니다. 원래 이 가스켓 쪽에서 많이 가스켓이 많이 노후화되면 이쪽에서 이제 그름이 많이 발생되는데요. 상기 차량은 요게 금이 가서 교환을 하게 됐습니다.